삼 일 만에 사백만 원 버는 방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비트코인이 데드 크로스가 떴습니다. 데드 크로스는 하락 시그널인데 자동 매매는 이걸 인지하거든요. 그래서 자동으로 수익을 좀 받습니다. 근데 비트코인이 떨어진 거에 비해 비트코인 캐시가 조금 더 하락할 여지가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비트코인 캐시로 자동매매 돌려볼 거예요. 이천만 원으로 돌려볼 건데요. 설정값을 입력한 후에 숏 그리고 역추세, 여기서 숏은 하락하면 수익이 나는 공매도입니다. 프로그램 시작 누르면 자동으로 매매가 진행됩니다. 현재 이십사 일 오전 열 시 사십 분이고요. 지금 자동으로 매매가 되고 있으니까 나중에 어떻게 됐는지 결과 보여드릴게요.
Three days later.
자, 자동매매 돌린 지 삼 일이 지났습니다. 보시는 것이 이십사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의 자동매매 거래 내용인데요. 다양한 곳에서 자동으로 매매가 이루어졌고 수익 실현이 됐습니다. 거래 내역으로 보여드리면 오백이십삼 불, 칠백구 불, 이백이십구 불 이런 식으로 쭉 아까 보여드린 전체 거래 차트처럼 자동으로 수익이 났고요. 그래서 총합 이천팔백사십구 불, 하나로 약 삼백구십이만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. 지금 찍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것이 실제 자동 매매로 삼 일 동안 이루어진 거래 결과이고요. 최근 이용자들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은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